그가 사람들 앞에서 성도들이 있는 그 자리에서 당당하게 아멘으로 나를 시인했습니다. 그러면 목회자 입장에서 해야 될 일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 말을 만들어 가지고 시인하기 어렵지요. 그럴 때 목사를 통해서 이런 시인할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시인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한테 뭐만 받아내면 될까요? 아멘이죠. 뭐 결혼할 때는 뭐 여러 가지 말이 필요한가요? 아무개는 이 사람을 남편으로 아내로 맞이하겠는가? 그러면 그들이 할 말은 뭐예요? 여러 가지 인생길 막 그냥 그거 전부 다 끄집어내서 이야기하나요? 한마디면 끝나죠. 예. 아멘. 그러면 두 사람이 부부된 것을 공포하노라 그러죠. 우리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그분을 시인하면, 그러면 하나님 시인하면, 예수님 시인하면, 성령님의 존재를 시인하면 그분도 우리 시인해 주시는 것입니다. 인정해 주시는 것입니다. 그리고 예수님